참으면 울화병이 되고 폭발시키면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는 분노. 도대체 이 분노를 어떻게 해야 지혜롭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지혜충전소 진미쌤입니다. 여러분은 화를 자주 내는 편이신가요? 이 분노라는 감정은 모든 감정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감정이 아닐까 싶은데요. 참아도 문제, 터트려도 문제인 이 분노. 도대체 어떻게 다스려야 될까요? 제가 세 가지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알아볼까요? 첫째, 화 속에 숨어있는 핵심 감정을 찾으세요. 저명한 심리상담가 일자 샌드의 책 컴클로저에 따르면 분노는 모든 감정을 덮어버리고 맨 꼭대기층을 차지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즉, 물속의 기름과 같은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물속에 기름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가장 수면 위로 떠오르죠. 마찬가지로 화 속에는 여러 가지 감정이 섞여 있는데요. 화는 그 모든 감정을 덮어버리고 가장 꼭대기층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억울해도 화를 내고 속상해도 화를 내고 불안하거나 두려워도 화를 내는 거죠. 즉, 정말 중요하고 다양한 감정들이 안에 섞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겉으로는 화만 표현하는 겁니다. 따라서 화를 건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화 속에 있는 진짜 핵심 감정을 찾는 게 중요한데요. 무조건 화부터 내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솔직한 감정을 온전히 느끼고 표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만약 상대방이 너는 왜 항상 그따위로 행동해? 라고 말하면 기분이 어떨까요? 당연히 나도 화가 나면서 막 반말하고 싶어지죠. 하지만 만약 상대방이 네가 그런 행동을 할 때마다 나 너무 서운해 라고 표현하면 어떨까요? 앞에서 말한 것보다는 훨씬 더 상대방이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 궁금해지지 않나요? 무조건 화부터 내면 상대방은 스스로를 방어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화 속에 있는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면 상대방은 오히려 마음을 더 열게 되죠. 그러니 무조건 화부터 내지 말고 그 속에 있는 솔직한 감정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화만 내는 게 아니라 나 억울해, 나 속상해, 나 두려워, 나 불안해 이렇게 나의 솔직한 감정을 표현할수록 상대방과 갈등이 오히려 쉽게 해결될 수 있을 거예요. 둘째, 불만이 분노가 되기 전에 표현하세요. 이 분노라는 감정은 갑자기 생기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책 아들러의 감정 수업에 따르면 분노는 아주 사소한 언짢음이나 실망, 불쾌함이 한순간에 격렬한 감정으로 바뀌는 것인데요. 즉, 처음에는 가벼운 불만이었는데 이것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해서 큰 분노로 폭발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크게 분노를 표현했던 사건을 하나만 떠올려 보세요.
떠올리셨나요? 그렇게 분노가 폭발하기 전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분명 처음에는 약간 서운하거나 좀 실망스럽거나 약간 언짢은 정도의 작은 감정이지 않았나요? 그런데 이때 제대로 그 감정을 해결하지 않고 무시하거나 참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그 감정이 쌓여서 결국은 폭발하게 됩니다. 꼭 한 사람에게 쌓인 불만을 그 사람을 대상으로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쌓인 불만을 한 사람을 대상으로 폭발시키기도 합니다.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 흘긴다 라는 속담이 있죠. 직장에서 쌓인 불만을 편안하고 안전한 가족에게 폭발시키는 경우도 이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가벼운 불만이 분노가 되기 전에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건 좀 서운한데, 조금 실망이네, 이런 식으로 사소한 불만을 가볍게 표현해 보는 겁니다. 사소한 불만에 대해서 계속 곱씹고 생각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 가볍게 표현하고 털어버리는 것이 가벼운 불만을 분노로 키우지 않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꼭 이래야 된다라는 신념을 점검해보세요. 합리적 정서 행동 치료에 따르면 꼭 이래야 한다는 당위적인 신념은 모든 심리적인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이 됩니다. 화가 나는 이유를 딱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뭘까요? 바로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뒤집어 보면 그 뒤에는 꼭 내 뜻대로 되어야 된다라는 기대가 숨어 있는 거죠. 내 안에 꼭 이래야 된다라는 신념이 있으면 쉽게 화를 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아야 된다라는 신념이 있는 사람이라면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한 상황에서 쉽게 화가 나겠죠. 그 외에도 애인이니까 나에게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된다. 부모니까 자식을 사랑해야 된다. 자식이니까 부모 말을 들어야 된다. 와 같이 당위적인 신념이 많으면 많을수록 화가 날 일도 더 많아지는 겁니다. 화가 진정되고 나서 그때의 상황을 돌아보며 객관적으로 내 안에 있는 당위적인 신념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내 안에 그런 비합리적인 신념이 너무 많은 건 아닌지, 그 신념이 나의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살펴본다면 내 마음을 이해하고 돌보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사실 화도 아주 자연스럽고 꼭 필요한 감정입니다. 내가 심리적으로 위협을 당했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는 화를 내는 것이 꼭 필요하겠죠. 그래야만 나의 권리를 지킬 수 있고 상대방에게 나의 경계선에 대한 정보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건강하게 화를 표현하느냐겠죠. 화 속에 있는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고 사소한 불만은 그때그때 표현하고 내 안에 있는 당위적인 신념을 점검하면서 지혜롭게 화를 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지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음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